불자TV.
문제는 정말로 요석공주하고 원효의 이 만남이 역사적 사실인가? 만약 사실이라면은 원효는 이 사건에 대해서 어떤 심정이었는가? 그걸 엿볼 수 있는 자료입니다. 원효의 저서 중에 대승 육정 참회라고 하는 글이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약간 그걸 시사하는 글이 있습니다. 내 멋대로 남자니 여자니 하는 상을 꾀하여 온갖 번뇌를 일으켜 스스로를 올가매고 오래도록 고해에 빠져서도 헤어날 기약을 구하지 않았으니 곰곰이 생각하면 무척이나 괴이 적다. 이게 직접 그 사건을 지칭한 건지 모르지만은 원효의 어떤 인간적인, 그죠? 원효도 사람이구나 하는 걸 이걸 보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설총이 원효의 아들인 것은 역사적으로 공인된 사실이기 때문에 실제로 그 사건이 있었을 겁니다. 첫날 강의, 저는 원래 첫날 강의는 삼십 분 이내에 끝내는데, 어, 출가자가 아무리 그 사람이 뛰어난 사람이라 할지라도 출가자가 계율을 어기고 세속의 여자, 그것도 왕의 딸하고 관계를 맺는 것은 리스크가 굉장히 큰 일입니다. 목숨을 걸어야 되는 건데 그거를 보여주는 사-, 동시대 사례가 바로 이 사람입니다. 삼장법사 현장의 수제자였습니다. 말하자면 가장 똘똘한 조교였습니다. 현장이 경전을 번역할 때 수발을 들었던 제자인데 문제는 그 번역이 궁중에서 있었습니다. 현장하고 제자가 궁중에 드나들면서 번역하는 과정에서 자연히 혈기왕성한 이십 대 제자가 궁에 있는 이십 대 여자한테 꽂힌 겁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그 사람이 당태종의 딸이었습니다. 그것도 결혼한 딸. 두 사람이 연애를 하다가 예, 적발이 됐죠. 이 커플은 해피엔딩이 아닙니다. 비극적으로 끝나죠. 당태종이 화가 나서 이 변기라고 하는 승려를 요참형에 처합니다. 처형 중에 가장 잔혹한 형벌입니다. 허리를 자르는 겁니다. 현장이 아침에 출근해서 조교를 불렀는데 조교가 없어진 겁니다. 바로 요때 있었던 사건입니다. 요 무렵에. 그러니까 황제, 절대 권력자의 이해를 얻지 못했을 때는 어떤 결과가 오는 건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현장이 새로운 조교로 받아들인 사람이 규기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 전혀 머리 깎을 생각이 없, 귀족의 아들이었습니다. 요새 말로 저기 압구정동 로데오족인가 뭐 오렌지족인가 그랬습니다. 클럽바였습니다. 클럽바. 클럽 가다가 현장의 눈에 띄었습니다. 말을 해보니까 똘똘하거든요. 그래서 황제한테 제자로 달라고 얘기한 거죠. 황제의 명령으로 머리 깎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스승하고 담판을 지었습니다. 저는 계는 안 지키겠습니다. 그래서 현장이 허락했죠. 너는 계 안 지켜도 된다. 규기 스님은 행차할 때 수레가 세 대였습니다. 본인이 타는 차, 그 다음에 그 뒤에는 악단하고 기생, 예, 밴드를 데리고 다녔습니다. 그 다음에 한 대에는 공부하는 책. 그래서 별명이 삼거화상입니다. 항상 세 대가 다녔기 때문에 이 규기를 소재로 한 소설의 주인공 서유기에 나오는 저팔계입니다. 이런 일이 이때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는 요석공주하고 원효의 남자와 여자로서의 사랑, 이게 가장 저는 가장 중요한 문제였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것만으로 이 사안이 이해될 수 있는 건 아닌 겁니다. 굉장히 정치적인 함의를 띠는 건데요. 김춘추, 태종무열왕, 삼국통일의 주역이죠. 자, 그 김유신하고의 이 얽혀있죠. 누이 동생이 태종무열왕의 부인이 됐으니까 처남 매부가 된 거죠. 이렇게 연결해서. 그런데 태종무열왕이 또 자기 딸을 김유신한테 시집을 보내니까 장인과 사위의 관계가 됩니다. 그러니까 두 번 혼인으로 예, 겹사돈이 되나요? 어떻게 되나요? 이게 촌수가 좀 꼬이지만은 여기에 원효가 들어가는 겁니다. 이 관계에. 요석공주는 태종무열왕의 몇 번째 딸인지 정확히 알 수 없지만은 요석공주하고 예, 결혼함으로써 태종무열왕, 김유신, 원효, 통일신라의 세 명의 주인공들, 새로운 시대를 연 그 위대한 사람들이 혼인관계를 통해서 친척이 된 겁니다. 가족이 된 겁니다. 가족.
그리고 이 가족 간의 세 가문 간의 특별한 관계가 대를 물려서 지속됩니다. 요 신문왕이 왕일 때 예, 일종의 국무총리, 수상을 하는 사람이 김유신의 맏아들이고요. 그때 설총에 의해서 전격적으로 발탁된 사람이 설총입니다. 이어지죠. 이 가문의 마지막 왕이 혜공왕인데, 혜공왕 때 한일 관계가 매우 불편했는데 그때 왕의 명령을 받고 일본으로 사절단이 가게 되는데, 그때 사절단에 포함됐던 김암은 김유신의 자손이고 설중업은 원효의 손자입니다. 약 백여 년에 걸쳐서 세 가문 간의 특별한 관계가 지속되는 겁니다. 이 시대가 통일신라의 최전성기입니다. 중대 전성기를 이끈 세 가문들이고 그 시작이 바로 김유신, 원효, 태종무열왕, 이 세 사람이 혼인관계로 얽힌 겁니다. 물론 원효가 이런 정략적인 관점에서 요석공주하고 관계를 맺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위대한 분이니까 우리가 이해 못하는 큰 그림이 있었겠죠. 그 다음에 가장 전제는 인간적인 사랑이고 신뢰인 거죠. 그런데 그것만으로는 이 관계를 이해할 수 없다는 겁니다. 원효는 죽임을 당하지 않았거든요. 태종 무열왕에 의해서 죽임 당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 아들은 왕들에 의해서 발탁돼서 국립대학 교육을 받고 고관으로 예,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지배층들이 공인한 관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완전히 이해는 못하고 있지만 어쨌든 원효의 요석, 원효와 요석공주의 관계는 두 사람만의 개인적인 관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새로운 시대를 상징하는 관계가 되는 겁니다. 그러나 어쨌든 승려로서는 이제 체면을 잃었기 때문에 환속해서 거사로서 활동하게 되고, 이때부터는 경전 연구 못지않게 불교를 대중화하는데 힘쓰게 되는데, 그 주 대상이 바로 가난한 사람, 원숭이 같은 무리들로 하여금 다들 부처님의 이름을 알게 하였으니, 모두 다 나무 아미타불을 할 수 있게 되었으니 실로 원효의 교화가 크도다. 이러한 인물평은 삼국유사를 지은 일연의 평입니다. 그러니까 불교가 통일신라 시대에 들어가면은 모든 계층, 모든 지역으로 확산되면 되는데 그 결정적인 공로자가 원효라고 하는 평가를 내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효 같은 이런 위대한 사람은 사실 저 같은 이런 작은 사람들이 담기에는 그릇이 너무 큽니다. 사실은. 제가 온전히 이해 못하는 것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예, 그래서 환속하고 나서 문제는 환속했기 때문에 교단에서는 이제 교단 집행부로 봤을 때는 이 사람은 더 이상 승려가 아닙니다. 승려가 아니기 때문에 국가적인 법회에 참석할 수 없었습니다. 경산에서 김유신 장군이 원효를 추천했습니다. 경주에서 열리는 국가적인 법회에 추천했습니다. 지방관이니까 추천권이 있거든요. 근데 중앙교단에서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참여 못합니다. 육백육십일 년에 고구려 원정 때 김유신이 노장이 목숨을 걸고 평양 원정을 할 때 이때 원효가 같이 가서 공을 세우게 됩니다. 요건 그 전에 이게 재매정입니다. 김유신 생가고요. 거기에 지금도 재매정이라고 하는 우물이 남아있고요. 그 건너편, 남천 건너편에 지금은 복원한 천관사라고 하는 절이 있습니다. 여기 천관녀하고 김유신의 로맨스. 김유신도 열다섯 살까지는 클럽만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저녁 먹고 항상 이 차를 갔습니다. 술 먹고 이 차 가고 술 먹고 이 차 가고. 열다섯 살이 됐을 때 어머니가 불러서 훈계를 하죠. 산의 대장부로 태어났으면은 큰 뜻을 품어야지. 술과 여자에 빠져서 그렇게 살아서 되겠느냐. 그날로 김유신은 정신을 차리고 끊었습니다. 술집을. 근데 어느 날 친구들하고 기분 좋게 한잔하고 말 잔등에 앉아서 졸았습니다. 음주운전했죠. 근데 이게 흔들흔들 하면서 가다 보니까 어떤 여자가 반색을 하면서 막 달려오는 소리에 깨게 됩니다. 천관녀가 뛰어나오면서 그동안 연락도 없이 왜 안 오셨냐고 이렇게 투정 부리는 소리에 정신이 번쩍 든 거죠. 대답을 안 하고 자기가 갖고 있던 칼로 애마의 목을 칩니다. 그 자리에서. 주인의 뜻을 모르다니. 치고는 뒤도 안 돌아보고 갔습니다. 천관녀는 그날로 자기 집을 절로 막 바꿨죠. 그래서 지금 천관사라고 하는. 그러니까 요 상류 쪽에는 원효 요석공주의 이 로맨스 현장이고, 하류 쪽으로 일 킬로미터만 내려가면은 김유신과 천관녀의 요런 스토리텔링 해주면은 젊은 층들이 좀 많이 오지 않을까.
김유신은 장군이지 않습니까? 화랑도, 임전무퇴. 되게 운이 좋은 사람인데요. 전쟁터에서 항상 앞장서서 싸웠는데 모든 화살과 칼이 이 사람 비켜가는 겁니다. 되게 운 좋은 사람이. 나폴레옹이 그랬다 그러죠. 총, 총알이 빗발치는데 나폴레옹은 한 번도 총알을 맞은 적이 없습니다. 자기 옆에 친한 친구는 죽었는데. 김유신 그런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화랑도의 임전무퇴를 열다섯 살 때부터 몸으로 구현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용맹했기 때문에 전선에서 공을 세우게 되고 공을 세울수록 점점 국가가 김유신에 의지하게 되는 거죠. 백제와의 전투에서 승리하고 돌아와서 선덕여왕한테 이겼습니다라고 보고하고 집으로 가야 되는데 보고하는 순간에 또 다른 급보가 날라온 거죠. 그래서 집에 들리지 못하고 다시 전선으로 나가면서 집 앞을 지나갈 때 집에 안 들리고 예, 하인을 시켜서 집에 가서 재매정에 물을 떠오게 했죠. 말 잔등에서 마시죠. 아, 우리 집 우물은 여전히 시원하구나. 그리고는 전선으로 갑니다. 그 현장이에요. 그게 이제 천관녀하고 그런 스토리를 딛고 이제 남자가 돼가는 거죠. 선예대장군이. 삼국통일의 진정한 주인공입니다. 삼국통일을 기획한 사람입니다. 그 현장이죠. 그 김유신 부대가 평양에서 곤경에 처하게 됐을 때 당나라 군대에서 암호 전문을 보내줍니다. 암호문이에요. 암호문. 문제는 암호를 너무 잘 만들어가지고 참모들이 아무도 해독을 못했습니다. 이거를. 요거를 원효가 해독해줬다 그러죠. 요건 송아지 독자인데요. 송아지 독자를 글자로 썼습니다. 글자를 써다라고 할 때는 서라 그러죠. 글서자. 이 글서자하고 송아지 독자를 합치면요, 발음이 속이 됩니다. 속. 신속하게, 속히, 빨리 그런 뜻이 되고요. 요거는 난세입니다. 봉황의 새끼. 난세를 그림으로 그렸습니다. 그림을 그리다는 화죠. 화하고 난자를 합치면은 환자가 됩니다. 돌아갈 환자. 속히 후퇴라. 당나라 장군이 김유신 부대에 보내는 암호문이었습니다. 고구려 군대가 추격하고 있으니까 신속하게 후퇴해라. 그래서 김유신 군대가 전멸을 면하고 예, 신라로 귀환할 수 있었습니다. 그 일 등 공신이 원효였다는 것이죠. 이 두 사람의 관계가 오래 지속됩니다.